금전도 늘어나고 부동산도 늘어나야 되고 내 문서가 증폭이 되라 하는 사주예요. 올 해운년이 금에 금을 더해서 내가 재산이 불어나야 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천궁천동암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요새 어떻게 지내셨을까요?
아, 요즘 이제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이제 좀 넘어가려 그러는 시기죠. 어, 그러다 보니까 몸이 좀 아파요. 감기에 걸렸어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. 어, 또 우리 또 유튜브 어, 시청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또 어르신들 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 또 갑진년 한 해 열심히 달려오셨을 텐데 고생 많이 하셨고 내년 또 을사년 또 대비하셔서 힘차게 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음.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천구백칠십 년생 오십오 세 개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
네.
우리 개띠분들은 오십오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?
경술생분들, 아, 올해, 올해는 참, 이, 어, 좋으신 분들도 계셨겠지만, 또 안 좋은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. 뭐, 연월 일시에 따라서 좀 틀리, 틀리겠지만, 어, 경술생분들 올해 문서에 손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
음,
어, 왜냐면 도둑을 맞아야 되거든, 문서에. 왜냐면 올해 갑진이기 때문에 내가 내주어야 되는 형국이야. 내 자존심에 내 문서를 내팽개쳐야 되거든. 응.
어,
그래서 이제 올해가 이제 갑진은 복등화잖아요. 이게 복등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, 내 문서를 내 자존심, 내 화에 내팽개친단 말이야. 음. 그러면 내 돈을, 내 자존심을 누가 건드렸어. 그러면 내 돈을 갖다가 내팽개치는 거야. 그럼 그것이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부부라면 이혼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땅의 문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사업이 될 수도 있는 거야.
어,
그러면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볼 수 있어요. 그거는 그래서 이제 직장이라면 직장을 팽개칠 수도 있는 거고, 아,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, 어, 우리 경술생 분들은 어, 올해, 왜냐면 경술생도 이제 갑진 역시 마찬가지로 같아, 성격이 같아. 굉장히 강해요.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누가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거를 못 견뎌해요. 자존심 하나로 살아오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래서 내, 누가 내 자존심을 건드린다? 용납을 못해.
어, 그럼 그런 부분 때문에 손해 아닌 손해를 많이 봤겠네요.
예, 그렇죠. 어, 그래서, 어, 손해를 좀 많이 보시고, 어, 눈물을, 속으로 좀 눈물을 흘리셨을 분들이 좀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,
그래서 이제 그것을 잘 참고 넘어오셨다면 아마 금전적으로 이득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. 왜냐면 문서에 문서가 더해져야 되거든요. 왜냐, 내 문서가 증폭이 되라 하는 사주예요. 올 해운년이 어, 하나의 문서를 가졌으면 하나가 더 들어와야 되고, 후반기에 어, 금에 금을 더해서 내가 재산이 불어나야 되거든요.
오,
그리고 식구도 늘어나야 되고, 나이가 드신 경술생이라면 집안 식구도 늘어나야 되고, 그다음에 금전도 늘어나고 부동산도 늘어나야 되고, 그다음에 집 나간 자손들도 들어와야 되고, 아, 그래야 되는데, 만약에 그것이 내 자존심에 상반기에 버렸다면 아마 금전적으로도 내가 좀 고통을 받아야 되고, 지금 금전에 아마 사업상으로 아마 쪼달릴 거야.
음,
아, 좀 자숙을 하셔야 돼요. 어, 자숙을 하셔야 되고, 내가 왜 그렇게 화를 냈었나, 내 성격을 좀 죽이셔야 돼요. 요것이 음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내년에는 을사년이거든요. 을사년은 을목의 기운이라 요것이 어떤 성향이냐면, 을이라는 거는 작은 불, 뭐 등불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을목의 기운이기 때문에 나를 감거든요. 그러니까 조그만한 뭐 송담 뭐 이런 담쟁이 풀 요런 거, 뭐 작은 풀 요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그 나를 귀찮게, 나를 귀찮게 하고 내 빚을 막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기운들이에요. 내가 아무리 경금의 사주라고 하더라도 이게 감아버리면 소용이 없잖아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도 내가 나를 좀 귀찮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잔잔한 것들이 나를 귀찮게 하고 내 빚을 없앤다. 그리고 또 여색으로 인해서 내가 또 손해를 볼 수 있다. 요런 거예요. 요런 기운이기 때문에 올 어, 하반기에 내 금전, 내 재산, 어, 내 가정 이런 것 단도리를 울타리를 잘 치셔야 된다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내 성질 죽여라, 숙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올 하반기에 내가 어떠한 문서상이라든가 일적으로는 좋은 귀인이 들어와요. 시월에 어, 같이 뭐를 해보자.
음,
어, 나 일 좀 도와줘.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냥 무조건 네 하세요. 그냥 네 하시면 돼요. 네 하시면 만사 형통은 해요. 근데 내가 잘났다고 고개는 들지 마시란 얘기예요. 그러면은 어, 나쁜 일은 없다 이렇게 봐주고요. 금전상에도 내가 이득은 봐줘요. 금전상에 손해는 없어. 근데 내 화로 인해서 손해를 보신다. 내 자존심으로 인해서 손해는 봐진다.
음,
그러니까 그놈의 자존심이 문제야.
어, 그럼 개띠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문서도 괜찮고 금전도 괜찮은데 자기 자존심 때문에 손해보는 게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?
예. 네. 그쵸. 이게 부부지간에도 이렇게 싸움을 하면 좀, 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어, 내가 안, 고칠 부분은 고칠게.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개띠들은 절대 안 그러거든. 그래서 이제 우리 여자분, <laughs> 여자 개, 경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 끌고 가야 되거든. 내가 다 끌고 가야 돼. 어, 그러다 보니까 남편의 덕이 없어요. 남편의 덕은 없는데 자손의 덕은 있어.
그러면 조금 자식으로 인해서 음,
어. 예, 자식은 잘 돼. 근데 남편하고는 못 살아도 자식은 내가 다 끌고 가. 아, 그리고 경술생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도 내가 공양을 해야 되고 형제 일신도 내가 다 공양을 해야 돼. 그런 업을 가지고 있어.
어,
약간 음, 안쓰럽기는 하지만 그게 업이야. 어떻게 할 수 없어.
어, 그럼 여성분들은 그래도 자식 복을 조금 기대해봐도 좋겠네요.
응, 응, 응. 경술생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식들이 잘 돼요. 그리고 남자분들은 처덕이 없다고 봐야 돼. 처덕도 없고 자손의 덕도 크게 기대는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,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기분 나빠하지. 어, 나, 많은 경술생들 분들한테 내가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숙이셔라. 그러면은 처복 볼 수 있어. 자존심 버려. 내가 갑이다, 내가 왕이다 안 하시면 돼. 약간 따뜻한 마음으로 품으셔라. 근데 따뜻함이 없는 건 아니야. 저 밑에, 저 밑에 땅속에는 따뜻한 마음이 늘 있는데 그 자존심이 이 먼저 톡 하고 앞을 튀어나와서 다 쳐버리니까 그게 문제야. 그것만 버리시면 정말 좋은 게, 경술생들은 이게 버릴 게 없거든요. 정말 버릴 게 없어. 일 잘해. 아주 부지런해. 손재주 좋아. 자상해. 바깥으로도 굉장히 자상해. 다방면으로 다 좋은데 다 주지는 않는 것 같아. 한 가지, 그놈의 자존심. 그게 다이아몬드 같은 우리 경술생 분들한테 검은 먹물이야.
음.
그 먹물이 탁 튀어서 보석 같은 거기에 오점이 남겨져 있어. 그게 경술생들이에요.
어, 그럼 이분들은 정말 자존심 그거 하나 빼고는 그렇게 하반기에 크게 조심해야 될 부분은?
응. 예. 예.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. 아, 십이월 달에 이제 부부싸움에서 제가 요 얘기를 하는 거는 십일월, 십이월 달이 되면 가정적인 문제가 좀 벌어질 수 있어요. 왜냐면 이게 과숙살이라든가 요런 게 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좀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어. 그럴 때 자존심을 버려라.
아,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내실을 다져야 된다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게 그런 의미일까요?
네. 예. 그렇죠. 돈을 버리지 말, 차라리 돈으로 어디 여행을 가시든가, 어, 가족여행을 가시든가 차라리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부부싸움에서 냉기류를 흐리지 말고, 어, 저 북쪽에 있는 그 시베리아 벌판에 있는 그 저기 뭐야 얼음을 갖고 와서 그냥 집안에 갖다 턱 갖다 놓지 말고, 어, 저 남쪽에 있는 따뜻한 기운을 갖다 집에 갖다 놓으세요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맞습니다. 이렇게 맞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셨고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럼요. 네네. 네.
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아, 그리고 경술생 분들은 이게 사주 자체가 아주 신강한 사주기 때문에 내가 빌고 사는 사주들이 참 많아요. 아, 신의 사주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 이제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내가 풀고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사주들이에요. 천신에 꼭 고루를 하시고 이렇게 조상님들의 업을 지니고 나왔기 때문에 조상님들한테 잘 하시면, 어, 그 복은, 어, 몇 배로 다 돌아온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